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카페를 구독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우리 킵장에 그 다육천하 티비가 예, 유튜브 하시는 분이 여기 계십니다. <laughs> 예, 삼 대가 다육이를 키우고 계시는데요. 예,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이렇게 삼 대가 키우시는 예, <laughs> 자리인데요. 다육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뭐 금서부터 예, 창, 국민이까지 아주 몇 다이를 키우시는 분인데, 오늘 제가 요 다육천하 요 우리 아우님 다이를 한번, 한번 찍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다이는요 지금요 금이, 금이 삐깔입니다. <laughs> 금밭인데요. 와, 정말 금이 엄청나요. 네, 정말 저는 이름도 알지 못하는 금들이 여기가 완전 금 천지이네요. <laughs> 한번 하나씩 하나씩 한번 소개, 소개시켜 보겠습니다. 아, 요 아이는 지금 엘콘 금이네요. 완전히 사이즈가요 제 얼굴만 해요. 완전 진짜 금이 정말 너무너무 잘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요 한번 층도 한번 보세요. 예, 층도 굉장히 높고요. 예, 완전 예, 너무 잘생긴 아이네요. 아, 요, 요 옆에는 수정 마리아 금이네요. 요 아이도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아, 지금 속에서 잎장이 나오는 게 너무 예쁘죠? 아, 요 아이도 지금 막 층수가 굉장히 높고요. 완전 잘생긴 아이네요. 아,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 아이는 지금 스타버스 금인데요. 물이 진짜 예쁘게 잘 들었죠. 아, 진짜 완전히 불났어요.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가 살구미인 금이나요? 아니면 무슨 금인지 요 아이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네요. 아, 이름표도 없고요 지금. 아, 여기 무슨 금인지 모르겠네요. 진짜 예쁘죠? 예, 샤방샤방 아주 그냥 핑크빛이 돕니다. 아, 요 아이는 지금 엘콘금 철화입니다. 음, 진짜 멋집니다. 와, 진짜 멋지죠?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엘콘금인데요. 금이 진짜 잘 들어왔죠? 와, 와, 진짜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엘콘금 엄청 가격대 비쌌었죠. 예. 와, 속에서 아주 잎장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당인 철화금인데요. 저도 이 당인 철화금은 저도 처음 봅니다. 아, 너무 예쁘죠? 와, 어쩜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올 수가 있을까요? 완전 정말 새색시가 볼터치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네요. 너무 예쁩니다. 와, 요 아이, 요 아이 물들은 거 좀 한번 보세요. 와, 와, 진짜 새색시가 볼터치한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와, 아, 지금 제 눈에 띈 아이입니다. 아, 요, 요게 지금 엘, 엘크? 엘금이라고 하는데요. 요 아이가 저는 지금 눈에 띕니다. 노랑노랑하니 샤방샤방 이쁘네요. 와, 진짜 눈호강합니다. 여긴 또 치아금도 있네요. 아, 요게 경산 마리아금이네요. 와, <laughs> 경산 마리아금이요. 아우, 너무 이쁘죠? 완전 복륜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예쁘네요. 아, 뭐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음, 진짜 너무 너무 예쁘네요. 와, 와, 아, 이 아이는 어서 많이 <laughs> 본 듯한 아이 같습니다. <laughs> 분하고, 예, 젤리하고요. 어서 많이 본 듯한 눈에 많이 익숙, 익숙합니다. 와, 너무 예쁘네요. 예쁘게 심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 요, 요, 요쪽이가 요게 이제 치화금, 요게 지금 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 요게 지금 금을 다 둘렀네요. 예. 아, 뭐 엄청납니다. 아, 요 아이는 뭔가요? 아, 요 아이가 지금 엘코온금이네요. 와, 완전 대자 사이즈입니다. 엘코온금이요. 와, 진짜 멋지죠, 여러분들? 와, 완전, 예. 와, 너무 이쁩니다. 아, 조개 지금 긴잎 적성인 것 같아요. 와, 색감이 너무 예쁘죠? 긴잎 적성이요. 와, 진짜 예쁘네요. 아, 여기 있는 아이들은 요것도 한번 구경해 보세요. 예, 몇 년 전만 해도 요 고슴도치 철화가 완전 인기 짱이었었죠. <laughs> 이 사장님도 고스, 고슴도치 철화를 몇 개 갖고 계시네요. 와, 와, 진짜 예뻐요. 예.
옛날 이 철화라서 그런지 더 애정이 갑니다. 옛날에 요런 사치철화, 요런 깨알철화가 정말 한 몇 년 전만 해도 가격이 이 정도였으면 백만 원씩 줬어야 돼요. <laughs> 우리 사장님 너무 속, 속 아프실 것 같아요. 요 아이 볼 때마다. 그래도 힘내세요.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요. 음, 아, 예쁘죠. 여기는 또 사장님 키우시는 요 창들인데요. 창들이 진짜 좋은 게 많아요. 저는 그러니까 그 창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해박한 지식은 없어요. 많이 모르고 제가 많이 지금 배우는 입장인데요. 아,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너무 멋지죠? 와, 이거 보세요. 창들 너무너무 멋집니다. 창도 완전 대품 창, 창이네요. 제가 요즘에 눈독 들이고 있는 아이가, 아, 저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아이, 이 아이가 지금 빨간 아이가 지금 베아톰이에요. 멋지죠? 베아톰이요. 와, 완전히 환엽에다가요. 저 지금 제가 더 멀리 지금 <laughs> 클로즈업이 안 되네요. 너무 멋지죠? 와, 저 아이가 지금 베아톰인데 진짜 너무 멋져요. 대품입니다. 아, 아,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가 지금 레드 타이거예요. 예, 지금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예, 식구수를 지금 많이 늘리고 있습니다. 예. 아, 이 아이는 뭔가요? 아, 요게 지금 화이트 샤넬입니다. 화이트 샤넬이요. 아, 이쁘죠? 음. 아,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도 지금 굉장히, 아, 프랭크 엠보라고 하시네요. 프랭크 엠보. 와, 진짜 속 입장도 너무 예쁘죠? 어떻게 색감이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와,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들 오늘 눈호강 하셨나요? <laughs> 금에다가 창에다가 멋진 아이들 보시고 힐링, 힐링 좀 되시나, 되셨나요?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